안녕하세요, 여러분. 12월 21일에 뉴스 중국어입니다. 기사 제목 男人消费力首次超过宠物狗，这届双11消费者集体在线悦己。 남자 소비력이, 남성들의 소비력이 처음으로 首次라는 거, 처음으로라는 뜻이죠. 머리 숫자 제일 위에 있는 거죠. 처음으로 超过宠物狗, 네, 이 애완동물 강아지를 넘어섰고, 이번 双11 이거는 이제 11월 11일이죠. 이때 엄청 싸게 파는 미국으로 치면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뭐 그런 행사들을 많이 진행하는 날이고요. 소비자들은 단체로 집단적으로 在线 온라인에서 자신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쇼핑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悦己, 네, 悦己라고 발음합니다. 이미할 때는 이렇게 쓰는 거죠. 已经 이거는 己, 悦己 하시면 되고요. 남자는 세 가지 보물이 있는데 男人有三宝：电竞、骑行和乐高. 네, 세 가지의 보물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제 e스포츠. 네, 电竞, 竞赛할 때, 경기할 때, 경기하다, 경쟁하다 할 때 경자죠. 경쟁은 竞争이라고 얘기하죠. 사성, 네, 竞争이라고 발음하고요. 骑行은 이제 자전거 타기. 이건 이제 뭐 한국에서는 여성분들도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하시는데, 이제 자전거 타기라던가 아니면은 레고, 이렇게 세 가지 남자들에게 세 가지 보물이 있는데, 작년에 跟去年的茅台钓鱼始祖鸟相比, 네, 작년에茅台 뭐 이렇게 술 이름이죠. 그 다음에 이제 낚시하기, 낚시. 그다음에 시조새라는 새가 있더라고요. 시조새. 네, 처음 들어봤어요. 시조새. 시조라는 말은 알죠. 네, 뭐 박씨의 시조가 뭐 박혁거세다 이런 거는 시조라고 들어봤어요. 시조새를 키운다라는 말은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중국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조새와 비교해서 跟什么什么相比 뭐뭐와 비교해서 금년에 티엔마오에서는 네, 그 타오바오랑 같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티엔마오라고 있죠. 이것도 쇼핑몰이죠. 그래서 今年天猫双11出现的男性消费新三宝年轻化趋势明显. 네, 금년에 티엔마오라는 이 쇼핑몰에서 그 双11에 나타난 남성 소비자들의 세 가지 보물의 젊은 세대화의 추세는 뚜렷하며, 趋势라는 것이 추세라는 뜻이죠. 趋势 추세가 明显 뚜렷하다. 이성 삼성을 하시면 되고요. 네, 枸杞保温杯. <laughs> 네, 枸杞 구기라는 거 이제 뭐라 약재 같은 거죠. 구기자 뭐 이런 말 하죠. 枸杞라고 발음합니다. 다시 枸杞.
와 이제 보온 컵 있죠. 요거 이제 좀 뭐라고 할까요? 옛날에는 이제 남자들이 쇼핑을 하더라도 이제 조금 그냥 양성에 관련된 이제 건강 관련해서 보온 컵이라던가 그다음에 구기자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차에서 타먹고 그런 아저씨 느낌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제 소비를 하는 약간 뭐라고 할까요? 소비력이 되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 추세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고요. 枸杞保温杯不再是男性消费的标配 남성 소비의 표준이 더 이상 아니게 되었다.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不再是男性消费的标配。天猫2023年双十一消费数据 데이터에서는 또한 显示 보여주고 있는데요. 소비 능력 랭킹 排行榜. 네, 이거는 HANG로 읽어주셔야 되죠. 排行榜上 랭킹에서 남성 소비자들의 소비는 드디어, 이 부분 조금 되게 <laughs> 웃긴데 뭐냐면 남성 소비자들의 소비는 드디어 넘어섰어요. 狗粮 뭐요? 개 사료죠. 강아지 사료와 狗奶粉 분유 그리고 동결건조 간식 등 전통적인 애완동물 용품을 넘어섰어요. 그전에는 이제 주로 많은 소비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이런 애완동물, 애완용품에 사용되는 어떤 그런 거를 구매하는 소비가 많았었는데 이제는 <laughs> 남성들이 정말 자신만을 위한 그런 소비를 하는 게 인터넷에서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와 동시에 与此同时 그냥 요거는 네 글자를 한 덩어리로 외워주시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삼성이고 얘도 삼성이니까 이거를 이성 삼성으로 읽어주시면 되고 앞에 거는 뭐뭐와란 뜻이고 뒤에 거는 이것이란 뜻이죠. 이것과 동시에, 이와 동시에 이거죠. 与此同时 여성 소비자의 그 뭐죠? 장바구니라고 하죠. 한국에서는 쇼핑 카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购物车就是 장바구니에는 오히려, 근데 굳이 오히려라고 해석할 필요는 없고요. 약간 전환되는 약한 가벼운 전환을 할 수 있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벼운 전환. 그런데 이제 여성 소비자들의 이제 장바구니는 주로 이 聚焦在美妆 뭐 어디에 초점이 가 있다는 거죠. 聚焦在美妆、服装和配饰等商品上 그 메이크업이나 옷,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 등의 상품에 주로 이제 포커스가 가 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보통은 예전에 이제 남자들은 주로 요거 <laughs> 구기자차와 이 보온컵 이런 거 사가지고서는 네, 요런 거 이미지를 한번 상상해 보시고 요런 거 다 많이 썼는데 이제는 이제 레고도 하고 자동차 용품, 뭐 자전거도 사거나 아니면 자전거 액세서리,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자전거 타면서 카메라로 뭐 많이 찍잖아요. 그래서 액션 카메라라던가 액션캠 같은 거 뭐 그런 거일 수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게임에 관련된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男人有三宝：电竞、骑行和乐高。跟去年的茅台、钓鱼、始祖鸟相比，今年天猫双11出现的男性消费新三宝年轻化趋势明显，枸杞、保温杯不再是男性消费的标配。天猫2023年双11消费数据还显示，在消费能力排行榜上，男性消费者的消费终于超过了狗粮、狗奶粉和冻干零食等传统宠物用品。与此同时，女性消费者的购物车则主要聚焦在美妆、服装和配饰等商品上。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